그나야 다친다 다친다 하지마. 너 신발끈이나 묶어.
집.
야, 승유야 하지마. 리연이 따라하면 저기 굴러 떨어져.
연아 저거 하지 마. 저거 가짜야. 저거 진짜야.
가자.
야, 오빠처럼 따라해봐. 오오오오.
빨리 와.
가자 가자. 그냥 가자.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빨리 가. 리연아, 아빠 저기 갔는데 언니랑. 김리연, 아빠랑 언니 저기 갔네. 빨리 가자. 가보자. 오빠 잡아. 오빠 잡으러 가자.
써져 있어가지고 알거든.
노각나무가 숲이가 있고 여기
얼마 전이네. 껍데기 벗겨져가지고 약간 막 모양 있는 것들 그거 하잖아.
아빠 가는가?
아니요.
무거워?
겉들만
그나야, 너 신발끈 자꾸 안 묶을래.
묶어줘.
아빠.
엄마가 뭐 하길래 계속 신발 끈다. 걸어.
오. 어어어.
야, 너 리언이한테 바보.
어, 승유야.
어.